안녕하세요. 월드컵공원 숲해설가 신은경입니다. 요즘 날씨가 하루가 다르게 따뜻해지고 있는데요. 벌써 남쪽에서는 개구리가 알을 낳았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요. 오늘은 봄을 맞고 있는 공원은 어떤 모습인지 함께 살펴볼까 해서 나와봤습니다. 요즘 공원에 나오면 가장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게 목련나무예요. 목련나무는 모피코트 같은 꽃눈을 달고 있어요. 모피코트가 한 세네 개 정도 있어서 추위에 따라서 한 겹씩 한 겹씩 벗으면서 봄에 꽃눈을 키워서 지금 이렇게 자랐어요. 목련 꽃눈 속에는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목련꽃 눈 옆에는 항상 이렇게 잎눈이 있어서 영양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꽃눈을 잘라보면 마지막 모피코트가 벗겨지면 요 안에 목련 꽃잎이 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봄이 되면 요게 흰 색깔이 되면서 꽃이 벌어지죠. 그 사이 중간을 딱 보면은요, 여기 수술이 싸고 있는 암술까지, 그리고 여기에는 향기까지 이미 들어있어서 뜨거운 물에 우려서 목련 꽃차를 마시기도 합니다.
선생님, 여기 지금 살짝 벌어져 있는 것도 있는데 얘도 겨울눈인가요?
네, 요거는 산수유 겨울눈이에요. 산수유는 요렇게 양쪽으로 벌어지는 겨울눈. 이건 좀 가죽처럼 두껍고요. 요렇게 십자로 벌어지는 눈 안에 아까 목련에서 봤던 것처럼 요런 꽃봉오리 보이시나요?
네.
요런 한 20개 이상의 꽃을 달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꽃들보다 일찍 꽃이 피어요.
아까 본 게 안에 있던 게 요 꽃인가요?
네, 이렇게 꽃이 필 거예요. 다음으로 살펴볼 나무는 화살나무예요. 물고기 비늘같이 생긴 인편이 떨어지고 꽃과 잎이 나오는데 그 잎이 순하고 맛이 있어서 사람이나 동물들이 좋아해요. 아직 바람이 불고 춥게 느껴지기는 하지만 이렇게 공원에 있는 꽃들은 봄을 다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공원에 나와서 봄맞이하는 꽃들을 한번 살펴보길 바래요. 그럼 4월에 따뜻한 봄에 공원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